오늘은 요게벳입니다. 요게벳. 성경의 인물들 순서대로 쭉 하다가 이제 출애굽기 쪽으로 넘어왔고요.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이 출애굽기의 정치적인 배경을 또 간략하게 복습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됐다 싶어서요. 야곱이 그 가족 70명을 이제 이끌고 애굽으로, 이집트로 들어갔죠. 요셉이 국무총리로 있었으니까 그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때가 애굽의 12왕조 때였고요. 그리고 그 뒤로 그 애굽의 북쪽에 있었던 그 셈족 계열의 그 이방 민족이 들어와서 애굽을 장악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힉소스 왕조라는데, 힉소스족이 와서 장악을 해서 한 150년간 애굽을 통치를 합니다. 근데 같은 이제 셈 계열이다 보니까 히브리 민족하고 그 계열 자체는 같잖아요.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에게 굉장히 우호적으로 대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있었던 때, 그리고 또 힉소스 왕조가 들어섰던 150년간 그 긴 기간 동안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브리 민족 사람들이 비교적 자유롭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누리며 또 번성하며 또 강성해져가는 그 삶을 살았지요. 그러다가 제18왕조 창건왕인 아모세 1세가 이제 힉소스 족들을 다 몰아내고 북쪽으로 다 몰아내고 이제 제18왕조를 세우게 되죠. 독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힉소스족하고 우호적으로 지냈던 이 히브리 민족을 굉장히 박해했어요. 왜냐하면 강성해진 데다가 쫓겨나간 힉소스족들이 다시 침투해 들어오면 내부에 있는 이 히브리 민족하고 연합해서 굉장히 그 공격을 하고 전쟁을 일으킬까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그 이스라엘을, 히브리 민족을 굉장히 박해했어요. 그래서 성경이 그것을 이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쓴 것은 요셉의 존재 자체를 몰랐다기보다도 히브리 민족에 대한 정치적인 대하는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고 또 요셉의 공과 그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정치적인 새 국면에 들어섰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 히브리 민족을 대상으로 제1차 박해를 하는데 그것은 굉장히 억압하고 학대하고 노예로 삼으면서 국고성을 이제 비돔과 라암셋을 세우게 하면서 그들의 노동력을 탕취해서 그 자신은 더욱더 부강하게 하고 굉장히 억눌러서 찍소리도 못하고 반항하지 못하게 그렇게 억압을 했어요.
그러는데 그것이 이제 아시다시피 실패했죠. 더욱더 더 생육하고 번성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2차 탄압이 시작이 됐는데, 그때는 아모세 1세의 그 아들이었던 이 아멘호텝 1세 아마 시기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이죠. 히브리 산파, 우두머리 되는 산파 둘을 불러다가 여자아이거든 살려두고 남자아이면은 태어난 즉시 죽여라 그렇게 했죠. 근데 이 십브라와 부아가 그 산파의 리더격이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십브라와 부아를 중심으로 지난주에 살펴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실패를 하고 또 계속해서 히브리 민족들은 더 번성해 나가는데, 야, 이제 더 가만히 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제3차 박해가 시작되는 시점이 모세가 출생했던 그런 시점이었고, 그 왕은 이제 아멘호텝 1세의 그 다음으로 왕 된 사람이 투트모세 1세예요. 투트모세 1세는 아멘호텝 1세의 아들이 아니고요, 사위입니다. 딸이었는데 그 공주와 결혼을 해갖고 왕이 되었죠. 역사적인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이 모세가 출생하게 됐는데 그 배경은 좀 살펴보았고요. 이제 2장 1절 2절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절 2절 말씀. 먼저 1장 22절, 그 전에 있던 거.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이 명령을 내리게 됐고, 이제 3차 박해가 시작되는데 투트모세 1세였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 2장으로 넘어갑니다. 2장에 보면은 1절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예, 아멘. 여기 보면은 그 모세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오죠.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 레위 여자가 나오고 또 레위의 한 남자 사람이 나오는데 본문에는 그 이름이 등장하진 않죠. 그러니까 스토리 전개상 지금 여기 등장할 때면 그 어떤 그 핵심 사상을 이름으로 인해서 좀 그럴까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뒤에 보면은 출애굽기 6장 20절에 보면은 모세 부모의 이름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6장 20절에 보면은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모세의 아버지는 아므람이었고요. 그리고 모세의 어머니는 요게벳이었습니다.
그래 다시 출애굽기 1장 2절 말씀을 다시 보면요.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딱 아기를 보니까 너무 잘생긴 거예요. 그런데 단순히 뭐 부모가 느끼기에 아, 정말 참 인간적으로 정말 꽃미남이다, <laughs> 너무 잘생겼다, 어떤 외모적인 의미라기보다도 숨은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잘생겼다라고 하는 그 단어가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보시기에 심히 매우 좋았다라고 했을 때 참 좋았더라라고 하는 단어하고 동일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아름답다, 또 선하다, 물론 이제 잘생겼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참 좋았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냥 단순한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어떤 내면에 담겨진 그 내용을 보고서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3개월을 숨겨둔 그 계기가 뭐냐면 성경에서는 아들을 낳았는데 그가 참 잘생긴 것을 보고 옛날 성경에 준수함을 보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사도행전 7장 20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20절에 보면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예. 그러니까 그 부모가 보기에 잘생긴 걸 보고 했지만 사도행전에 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라고 이게 돼 있죠. 그러니까 단순히 부모의 관점에서의 잘생겼다라는 것보다도 이 하나님의 관점에서의 그 비범함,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하심이 이 아이에게 있구나라는 것들을 이 아므람과 요게벳이 그것을 확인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 아이는 특별한 아이구나라는 것들을 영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느꼈다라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아이를 기필코 살려내야 되겠다. 살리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부모라면 마땅히 자식을 살려야 되겠지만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애굽 왕의 명령은 신의 명령이고 거역했다가는 온 집안이 다 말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살린다 하더라도 이 다른 가족들, 다른 그 당시에 이 법령이 떨어졌을 때에 같은 남자아이들은 다 죽어나가는 상황 속에서 그 아이를 비밀리에 어떻게 키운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것이고, 이 발각이 되면 이 아이만 죽는 것이 아니라 온 집안이 다 쑥대밭이 되고 또 정말 그 삼족이 멸해지는 그런 위험 앞에서 이렇게 이 아이 살리겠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그 어떤 부모의 어떤 긍휼의 마음과 또 이 참 자식을 향한 애틋한 어머니의 아버지의 그런 사랑을 뛰어넘은 그 용기가 필요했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단순한 부모로서의 보호 본능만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아시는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이죠. 히브리서 11장 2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사랑이고 또 보호 본능이 아니라 믿음의 행위였다. 믿음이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지금 당장 보이진 않고 지금 그림자처럼 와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께 약속을 붙잡았다라고 하는 내용의 맥락이 이어지거든요. 히브리서 11장에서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잘 될 거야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보이진 않지만 붙잡았다라는 의미에서의 그 믿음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요게벳이 또 아버지 아므람이 모세를 살려야 되겠다는 것은 믿음의 행위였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다라는 그 의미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출애굽기 2장에 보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성해지고 여러 가지 핍박들이 있고 하는 것 가운데서 출애굽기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이 이렇게 이와 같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2장 1절에 모세의 아버지 어머니가 등장을 하지요. 그리고 믿음으로 이 아이를 살려내는 얘기가 나오는데 2장 그 말미쯤에 가보면은 뭐라고 나오는가 보면은 출애굽기 2장 24절 말씀을 보십시오. 출애굽기 2장 24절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성해지고 민족이 되고 하는 부분에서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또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그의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약속의 성취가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동원되는 여러 가지 왕들이 있고 핍박이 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번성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려고 하는 언약, 약속에 대한 성취가 지금 흘러가는 것이고, 그것에 대한 이 요게벳과 그 아므람, 모세 부모님은 선명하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에 대한 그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 기대감 가운데서 정확하진 않지만 잘 모르지만 이 아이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이 아이를, 또 부모가 보기에도 정말 이 비범한 아이를 어떻게든 살려내는 것이, 우리가 망하더라도 살려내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붙잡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용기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또 이삭과 야곱에게 어떤 언약을 하셨는가 하면은 창세기 15장 13절 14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너희 후손들이 다른 나라에 가서 400년 동안 정말 눌리고 그들을 섬기고 또 괴롭게 되는 일들이 있는데 때가 되면은 그들을 징벌하고 너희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반드시 내가 인도할 것이다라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어요. 물론 아브라함은 야곱과 이삭에게 그거를 전달했고 또 야곱은 또 그 아들들에게 또 전달을 하고 하는 그런, 이전에 기록된 성경이 있었던 때가 아니고 모세가 기록을 했죠. 창세기부터. 그렇기 때문에 이 구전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자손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민족은 정체성에 대해서 약속의 말씀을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은 계속해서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거죠. 그리고 창세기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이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이 눈을 감으면서 그 약속을 붙들면서 이 형제들에게, 그러니까 형제들이라는 것은 자기 친형제라기보다도 이 모든 가족들의 후손들에게, 히브리 사람들에게 얘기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창세기 50장 24절 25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50장 24절 25절. 예. 글씨가 좀 작죠. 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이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그 약속을 지키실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었던 건 아니겠지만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이 약속의 말씀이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그 믿음으로라고 했을 때 그 믿음이라는 것은 이 약속의 말씀에 대한 상기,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아이를 사용하실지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이 아들이 어떻게 살아나면 언젠가는 약속했던 가나안도 이곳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떤 기대감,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은혜를 베푸시지만 그 일에 쓰임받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기대감과 소망함이 그 영적인 느낌이 부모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여러 가지 정황으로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게벳은 이 역청과 나무진을 칠한 갈대 상자에 아이를 이렇게 담아서 3개월이 동안 키웠는데 더 이상은 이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대 상자에다가 띄울 때 아마도, 이건 아마도예요.
마치 이 노아의 방주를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역청과 나무진을 똑같이 칠하고 상자에 놓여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시대 가운데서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펼쳐냈듯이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노아의 방주와 같이 갈대 상자에 역청과 나무진을 칠한 정말 이 나일강에 대해서 물고기 밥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 아이를 내가 어떻게든 살려내지만 내 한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손에 이 아이를 정말 맡깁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할 수 있는 부분 하지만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능력을 벗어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요게벳은 하나님의 손에 이 아이를 맡기면서 아마도 노아의 방주 때를, 그때를 기억하며 하나님 이 아이를 통해서 이 아이를 구원하소서, 이 아이를 통해서 우리를 건져주소서라고 하는 그 기대감과 소망함의 기도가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나일 강가 갈대 사이를 두고서 그 누이 미리암이 어떻게 되는가 보다가 이제 바로 왕의 공주가 목욕을 하러 시녀들과 함께 나왔다가 그 공주는 이제 그 역사적으로 보면 하트셉수스라고 하는 공주예요. 하트셉수스라는 공주가 목욕을 하러 왔다가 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갈대 상자를 보죠. 그냥 지나치지 않고 또 열어요. 열어보면은 아이가 울고 있는데 또 하나님께 주신 감동이겠죠. 긍휼히 여기는, 히브리 사람이지만 긍휼히 여기는 내 아들로 삼고 싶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감동을 하나님께 주신 거죠. 그럴 때 그 누이 미리암이 달려가서 내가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대신 젖을 먹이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는 제안을 했고, 또 신기하게도 하트셉수스 공주가 아, 그렇게 해라. 그리고 그에 대한 대가를 돈을 내가 지불하겠다 해서 젖을 뗄 때까지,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 이 요게벳의 품에서 자라나는 거, 젖을 먹고서 자라나는 거죠. <laughs> 참 너무나 이런 스토리들이 너무나 참 기적적이고 아름답고 너무나 희한하지요. 그래서 요게벳이 언젠가는 이 품을 떠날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 그리고 우리 조상 때부터 구전으로 전해왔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아브라함 이야기와 또 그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모세에게 계속해서 그 스토리들을 들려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세가 이 모세 오경을 기록하기까지 창세기에 대한 부분들을, 이 스토리 과정들을 누구한테 들었겠어요? 물론 다양한 경로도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영향력은 어머니 요게벳으로부터 듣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나는 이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제대로 갖게 했고, 그리고 또 특별한 위치와 지위에 따른 역할과 사명이 내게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그 사명을 또 알게 했고, 또 여러 가지 신앙의 내용과 또 유대인들의 그 히브리인들의 역사적인 이야기와 그 정체성을 어머니 요게벳으로부터 계속 영향을 받았을 것입니다. 제가 사실 이 요게벳에 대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사실 몇 개월 전에 요게벳 본문이 나오면은 한 영상 하나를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영상인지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요. 요게벳의 노래라고 하는 찬양인데, 제가 아무리 고민해도 이 찬양의 메시지만큼 더 설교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정말로 찬양의 가사가 정말로 참 요게벳의 그 상황과 믿음을 잘 표현을 했습니다. 한번 영상을 보시고요. 그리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